미가 칠 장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입니다. 미가서에서 만나는 하나님. 오늘은 미가 강해 설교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 설교를 포함하여 총 이십이 회에 걸쳐 강해 설교를 진행했습니다. 저도 미가서 설교를 처음 하였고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들이 많아 설교를 준비하는 저도 힘들었고 설교를 듣는 여러분들도 힘들었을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나 신구약 육십육 권의 모든 성경 말씀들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어렵고 재미가 없는 말씀이라 할지라도 믿는 성도들은 반드시 배워야 하고 공부해야 하는 자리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음식을 먹을 때도 맛이 있는 것, 부드러운 것만 먹을 수 없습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맛이 없어도 때론 딱딱하고 질겨도 골고루 섭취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도 이와 같습니다. 듣기 좋은 말씀, 이해하기 쉬운 말씀, 익숙한 말씀만 보게 되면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건강하게 자랄 수 없습니다. 어렵고 딱딱한 말씀, 재미없고 지루한 말씀도 우리는 공부해야 하고 배워야 합니다. 미가서 말씀이 비록 어렵고 딱딱한 말씀들이 많이 있지만 미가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과 선하신 계획들을 배우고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미가서의 마지막 말씀으로서 미가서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신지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다른 성경들도 마찬가지지만 특별히 소선지서들의 말씀을 공부하면서 배우게 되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에 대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지적하시는 하나님, 그분은 과연 어떠한 분이신가? 죄악의 결과로 심판과 징계를 내리시는 하나님은 또한 어떠한 분이신가? 그리고 죄를 지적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돌이키지 않는 악한 그들을 포기하지 않고 사랑의 매를 들어서라도 그들을 고치시고 새롭게 하시려고 힘쓰시고 애쓰시는 하나님은 도대체 어떠한 분이신가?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소선지서를 통해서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배워왔던 미가서를 통해서 동일한 질문과 동일한 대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대체 어떠한 분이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붙잡고 그들을 살리시려고 하는 것인가? 왜 지지리도 말을 안 듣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사랑과 은혜로 대하시는가? 왜 그들을 구원하시고 회복케 하시는가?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지금까지 배운 미가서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 있고, 특별히 미가서 마지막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미가서에 등장하고 나타나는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과 동일합니다. 너무나도 자주 하나님을 반역하고 거절했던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그들을 포기하지 않고 붙잡으셨던 하나님은 오늘날 죄의 유혹으로부터 늘 쓰러지고 넘어지는 우리들을 여전히 포기하지 않으시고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죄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끊임없이 사랑과 은혜로 대하시고 그들을 고치시고 새롭게 하셨던 하나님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사랑과 은혜를 베풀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미가서에 나타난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배우는 것은 오늘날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고 배우는 것과 동일합니다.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닮아가는 것인데, 이를 위해서 우리가 사랑하고 닮아가야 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란 결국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미가서를 마무리하는 마지막 말씀을 통해서 미가서에 나타난 하나님은 과연 어떠한 분이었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본문 십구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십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다고 나와 있습니다. 미가서가 기록될 당시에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이로 인하여 많은 징계를 받고 있던 그러한 때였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나라가 멸망당하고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 큰 고난이 기다리고 있는 시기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가 멸망당하고 포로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들이 죄를 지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죄의 지적과 경고에도 불구하고 전혀 뉘우치거나 회개할 생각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미가 선지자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큰 심판과 징계를 내리신다고 선포하게 하십니다. 심판하시고 징계하신다는 메시지만 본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미래는 참으로 암울합니다.
나라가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된다는 메시지만 들으면 참으로 어두운 상황에 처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십구 절에 보니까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고 계시다고 위로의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여기서 참으로 흥미로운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시는 방법은 성공과 번영과 축복에 대한 약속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는 방법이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는 방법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지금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궁극적 문제는 단순히 잘 먹고 잘 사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방 민족의 침략을 물리치고 자유를 얻은 것이 우선순위가 아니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문제는 그들의 죄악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지금 그들이 당하고 있는 고통들과 그리고 앞으로 당하게 될 고난들의 원인은 모두 그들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이 깊이 빠져있는 죄악의 문제들을 해결하지 않은 채 그들이 육적인 회복과 자유를 얻게 된다면 그들은 더 큰 죄악의 길로 빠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되 그들의 영적인 문제, 가장 고질적인 문제가 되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일을 진행하시기로 작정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는 일을 시행하십니다. 발로 밟는다, 깊은 바다에 던진다라는 표현은 어떤 대상을 다시는 눈에 보이지 않도록 없애버린다는 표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고질적인 죄악의 문제들을 하나님이 발로 밟아서 없애버리듯이 깊은 바다에 던져 다시는 보이지 않도록 그렇게 해결해 버리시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결국 인간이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없앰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주도권을 갖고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하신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 스스로 죄를 이겨낼 수도 없고 죄를 극복할 수도 없다는 것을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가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들 스스로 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은 죄인들은 모두 하나님 앞에 영원히 멸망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의 결과는 결국 영원한 사망과 멸망이기 때문입니다. 가만히 놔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원한 사망과 멸망의 길로 가는 운명에 처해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들 스스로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다시 회복하거나 살아날 소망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에게 죄 문제 해결을 위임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직접 그 일을 해결하시기로 작정하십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오늘 말씀과 동일한 역사가 일어났고 진행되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저와 여러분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죄인이었고 스스로 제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가만히 놔두면 스스로 멸망의 길로 가게 되는 그러한 절망적인 운명에 처해 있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죄의 문제를 사하여 주시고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너무나도 추하고 더러운 우리의 죄와 허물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밟아주시고 그분의 대속의 보혈로 보이지 않도록 묻어버리시고 덮어버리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우리가 지은 죄가 아니라 우리의 죄를 밟아주시고 덮어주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대속의 보혈을 보십니다. 이 모든 일이 가능할 수 있었던 이유, 그 이유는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당해야 할 모든 죄의 형벌과 죄의 값을 대신 치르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의로움이나 공로를 결코 내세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들을 정죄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그들의 죄를 지적하시고 혼내시며 때리시기만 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물론 교육적인 차원과 훈계적인 차원에서 매를 드실 때도 있지만 이 모든 이유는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의 마음에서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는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위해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악한 사람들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고 싶은 것이 부모된 마음입니다. 하물며 그분의 외아들까지 우리를 위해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그 무엇인들 우리에게 주시기를 주저하시겠습니까? 가장 좋은 것, 가장 선하고 유익한 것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가장 원하시는 분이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 백성을 향하여 성실과 인애를 베푸신 하나님이십니다. 본문 이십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시리이다.
이십 절에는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야곱이 등장합니다. 아브라함과 야곱이 등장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약속을 성취하시는 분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고, 또 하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약속의 성취의 관점에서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창세기에서 아브라함과 야곱에게 그들의 자손들이 큰 민족을 이루고 그의 후손을 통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게 하시겠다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죄악의 길을 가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사 결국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는 이유, 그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는 이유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야곱 같은 믿음의 조상들에게 하신 약속을 근거로 하여 약속을 파기하지 않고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인간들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저버리고 배신하지만 하나님은 한 번 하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고 실행하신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십 절 중반부에 보면 성실을 베푸신다고 나와 있는데 하나님의 성실하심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의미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변개하지 않으시고 부지런히 그분의 약속을 지키신다는 의미가 성실을 베푸신다는 말씀 속에 담긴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관점에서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아브라함이나 야곱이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잘해서가 아니라 일방적인 하나님의 부르심과 일하심 때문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나 야곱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만한 그 어떠한 일을 하기 이전부터 하나님은 그들을 택하여 부르셔서 믿음의 조상들로 만드시는 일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인애라는 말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과 같습니다. 아브라함과 야곱을 믿음의 조상으로 택하여 부르신 것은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버리지 않으시고 그들을 끝까지 붙잡으셨던 것은 이처럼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인애하심을 근거로 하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은혜 때문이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인애하심, 그분의 신실하심과 은혜는 오늘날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죄의 유혹과 미혹으로부터 자주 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대로 사는 일에 늘 실패를 경험합니다. 우리의 영은 거룩한 삶을 사모하지만 우리의 육신은 아직도 죄가 주는 달콤한 유혹을 그리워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분의 성실과 인애하심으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들의 인생과 삶을 붙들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약속하심을 우리들의 삶 속에 실현되어지고 적용되어질 수 있도록 끊임없이 우리들의 삶을 찾아와 은혜로 간섭하여 주고 계십니다.
이십 절에 보면 특별히 야곱이 등장하는데 야곱이란 인물은 참으로 대단한 인물입니다. 어떤 면에서 대단한 인물이냐 하면 잔머리와 속임수에 도 같은 그러한 인물입니다. 야곱이 마음만 먹으면 속이지 못하는 사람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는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형 에서도 속이며 삼촌 라반도 속였던 사람이었습니다. 야곱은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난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믿음의 자녀처럼 살아가지 않은 사람을 대표하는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배신과 거짓말을 밥 먹듯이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야곱을 버리지 않으시고 여러 연단과 훈련을 통해 마침내 믿음의 조상으로 만드셨습니다. 악하고 나쁜 야곱을 착한 야곱, 믿음의 야곱으로 만드신 분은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인내하심의 결과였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일하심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을 변화시키고 성숙시키기 위해서 동일하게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시작하신 착한 일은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로 택하시고 부르신 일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날은 세상이 끝나는 날을 의미합니다. 즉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로 부르신 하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를 책임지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운명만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택하심과 부르심을 받은 자답게 하나님의 백성과 자녀로 불리우기에 부끄럽지 않는 성숙한 자리로까지 인도하시고 지도하시는 일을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들을 향하여 성실과 인애를 베푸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세상 끝날 때까지 영원토록 책임지시고 하나님의 형상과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성화의 자리에까지 포기하지 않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미가서에 나타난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미가서에 나타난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향하여 성실과 인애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본문 십팔 절이 오늘 말씀을 포함하여 미가서 전체 말씀이 전달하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 주제를 유역하고 있는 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문 십팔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여기서 보니까 하나님은 죄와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시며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신다고 나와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 백성을 향하여 나타난 하나님의 모습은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서 가장 아름다운 말씀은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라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미가 선지자의 고백입니다. 미가서 일 장부터 칠 장까지 참으로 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미가 선지자가 모든 말씀을 다 전한 후에 하나님을 향하여 진심을 담아 외치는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죄악으로 가득 찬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는 사랑으로 붙잡으시고 그들을 사랑의 매를 때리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으시고 마침내 그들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실 하나님을 향하여 미가 선지자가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동하여 하나님이 최고이십니다라고 고백한 내용이 바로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라는 고백 속에 담긴 의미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고백이 미가 선지자만의 고백으로 끝나지 않고 먼 훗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경험한 모든 교회와 성도들의 입술에서 나올 신앙 고백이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 최고시다라는 고백을 모든 백성들의 입술에서 고백되어 질 수 있도록 일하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이 고백을 우리들의 입술에서 나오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쉬지 않고 우리들의 인생과 삶 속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단순히 머리로만, 지식적으로만 우리 하나님이 최고이다, 이러한 차원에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시련과 연단의 세월과 과정을 걸치면서 때론 죄악의 길로, 때론 내가 원하는 길로 걸어가면서 많은 시행착오를 경험해보고 알게 된 감격과 진실, 그것은 바로 하나님만이 최고시구나, 이러한 고백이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러 나올 수 있도록 우리들을 만들어 나가실 것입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하나님이 최고시다라는 이 고백은 하나님을 향한 성도의 감동과 감격의 고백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을 향한 기쁨의 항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요 왕이라는 사실, 그분이 말씀하시고 행하시는 모든 일들이 우리에게 가장 선하고 유익하고 합당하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감사함으로 굴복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깊이 알아감으로 하나님이 최고시다라는 이 기쁨과 감격의 고백과 자발적인 항복이 저와 여러분의 가슴 벅찬 고백이요 항복이 되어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